변수 xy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주어진 표를 완성하고 y가 x의 함수인지 아닌지 말해라 그랬어요. 자연수 x의 약수 y 그랬어요. 1의 약수는 1밖에 없죠. 2의 약수는 1, 2 두 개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순서쌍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건 순서쌍이 만들어지지 않죠. 그죠? 3의 약수 1, 3, 4의 약수 1, 2, 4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함수가 아니에요. Y가 <clears throat> x의 함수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뭘 이렇게 있을 때 함수가 x가 하나 딱 들어가면 그거에 따라서 y가 딱 한 개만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집어넣으면 1 나오고 2 집어넣으면 1 나오고 뭐 2 집어넣으면 2 나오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건 순서쌍이 두 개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2 집어넣으면 1이 나올지 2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? 라고 물어봤는데 모르는 거예요. 1이 나올지 2가 나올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, 그래서 이건 함수가 아닙니다. 볼펜 500원짜리 볼펜 X자루의 가격, 한 자루는 500원, 두 자루는 1000원, 세 자루는 1500원, 네 자루는 2000원 이렇게 되죠. 그죠? 네. 그래서 요거는 y가 x의 함수입니다. 함수가 맞죠? 그죠? 한 자루에 500원, 두 자루 1000원 이렇게 딱딱, 세 자루 1500원, 그죠? 1500원, 네 자루 2000원 이렇게 딱딱 순서쌍이 만들어지니까 이건 함수예요.